그러니까 이제 메이지루 같은 경우에 일 렙 때 이득 많이 본 다음에 이 렙 때 킬각을 잡는 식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니까 인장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도란 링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링 들고 할게요, 이건. 이제 그리고 일 렙에 Q 찍은 다음 좀 딜교환 해줄게요. 어, 이거 세 판째인데 만약에 이 판도 안 되면은 그냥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부를 진짜 하고 딱 이미 실전도 많이 해봤는데, 그러니까 대충 이 디테일은 확실히 알겠어. 이제 내셔 갈 때 절대 곡궁을 섞으면 안 되는 점이랑 일 렙 이 렙 타이밍도 확실하게 이득을 많이 보지 못하면 좀 많이 말려버린 그런 느낌이 있다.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뭔가 이 렙을 찍고 킬각을 딱 재는 건데, 다시 한번 은신해주고 저만 있으니까 이때 잘못 들어가면 제가 킬각이긴 해요. 아까비. 이러면 땄긴 했는데 이러면 그냥 무조건 따는 거긴 해. 이러면 뒤로 빠졌다가 이렙 찍은 다음에 상대 플래시, 플래시로 스킬 피하면 그냥 무조건 따는 거잖아. 우선 땄긴 땄어요. 야, 이거 안 죽어? 야, 영상에선 죽었는데 이거, 야, 이게 안 죽네?
퍼스트 블러드.
야, 말도 안 돼. 이거 안 죽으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야. 야, 솔직히 이건 좀 이를, 이를 먼저 썼다고? 이, 이를, 이를 천천히 썼으면 상대 뒤로 빠졌어요. 쓸만한 각이 안 나왔을 거 아니야. 아니, 평타, 아니, 그, 내가 평타나 W를 때릴 수 있는 게 아닌데 말했죠. 평타나 W를 때릴 수 있는 게 아닌데 거기서 내가 이를 아껴봤자 추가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갔어, 그냥. 아, 라인 너무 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만 평타를 한번 먼저 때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야, 평타 날아가는 도중에 내가 이거 썼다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템 차이가 나버려서 이제 좀 약간 빡세다. 레벨 차이도 방금 라인 넘어버려서. 그러니까 우선 이 단계부터는 사례 찍고 나서부터는 더블유로 라인 미는 식으로 하거든요, 많이? 이제 푸시력으로 뭔가 버티는 느낌으로 가버리는 건데, 아, 망하진 않았어요. 지금 완전 망하진 않았어. 아직은 버틸만해. 아, 초반에 근데 그 사람 영상을 보면은 그냥 무조건 초반에 킬을 따는데 킬을 못 따서 그게 문제인 거지. 완전 끝까지 망하진 않았어요. 이제 이렇게 사례 때 푸시력이 빨라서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리콜, 라인 밀고 리콜 좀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이것도 뭔가 손해를 볼만한 위치는 아니긴 한데 이것도 한번 살짝 보고 갈까? W 던지고 평타 때리면 내가 좀 이득 본 라인이긴 해. 봐봐, 얘가 푸시력이 빠르거든 은근히. 우선 갱 위험이 있다 보니까 이건 완전 세다. 아니 이렇게 하니까 좀 라인전이 은근히 센데? 이러면 내가 안 지잖아. 이러면 내가 다음에 밀고 와도 내가 상대는 못 가지. 근데 약간 갱킹 위험성이 문제인 건데, 아마 상대가 이거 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거 하는 법을 아니까? 그죠? 뭔가 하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하고 할 줄 아니까 좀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아까도 만약에 내가 평타 한 방 나오고 있었으면 잡은 거였잖아. 그지? 야, 이게 생각보다 괜찮다. 이게 디테일이 살아나니까 좀 할만하네. 이제 이러고 나서 다음 아이템 내셔 갈 때 핵심이 이거예요. 제가 좀 이 전에 한 두 판 세 판 하면서 약간 느낀 단점이 공속, 공속 아이템에 가버리면 라인 푸시도 안 되고 뭔가 견제도 약하고 좀 어중간해진 느낌이 강했는데 방출의 마법봉을 가면 그때 데미지 좀 세더라고요. 아 근데 문제는 <laughs> 경험치를 너무 많이 버렸어. 웨이브 공유도 많이 하고. 확실히 뭔가 하는 방법을 아니까 좀 답이 나오긴 한다. 근데 좀 이 일 렙, 일 렙 일 때 그렇게 딜관 억지로 억지로 하면서 킬을 못 따버렸잖아. 결국 킬을 못 따서 좀 스노우볼이 굴러가긴 했어. 그때 무조건 따는 거였는데 못 따버리니까 좀 기분 나쁜 지금 그런 느낌? 그때 땄어야 되는데 못 따니까 좀 스노우볼 굴러왔어. 아싸, 더블유 두 개 다 먹었다. 이제는 더블유로 한 방에 라인 밀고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지금은 라인 밀면 좀 위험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 했고.
와, 푸시를 빠, 와, 푸시는 빠르긴 빨라. 아, 에이피 계속 올라가면 슬로우, 슬로우도 그 계속 늘어나요? 야, 그건 좀 신기하네. 이건 은신해준 다음 여기서 밀어줄게요, 라인. 야, 이러고 싸움 유도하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마? 이러고 싸움 유도 계속 해야 돼. 은신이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아니, 침착이 근데 힘든 게 뭐냐면 침착을 들어버리면 나중엔 좋겠지만, 그니까 이 저랩 구간 단계에 스노우볼이 안 굴러가요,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니 세다. 야, 좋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왜, 왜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공속 신발 가면은 진짜 당장 킬각은 진짜 많이 나오긴 할 텐데. 그리고 확실히 이 고질적인 기본적인 마나 부족은 고치기가 힘들다. 침착으로 바뀌면 진짜 좋을 것 같긴 한데 침착이 들어버리게 되는 순간 초반에 일, 이 미드 타임 때 날먹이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아마 레벨 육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궁극기가 돌면은 초반에 공격력 증가량이 말도 안 되게 높아서 킬각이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상대가 스킬 빠질 때마다 계속 딜감 좀 많이 넣어줄게요. W slow기 때문에 은근 갱홍도 돼서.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거 왜 좋음? 아니 모임! 야, 딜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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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잠깐만, 이건 좀 위험할지도? 약간 직선 무빙 해야겠다. 어, 좋았어 판단. 아 뭐야, 반칙이지 세 명은.
아, 너무 타겟팅 안 좋은데 이거? 아, 마나 부족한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 타겟팅 저 다 잡았다 바보. 근데 우선 내셔가 나오긴 나왔어요. 확실히 뭔가, 야, 이게 방법이 있네. 아니, 딱 두 판 할 때까지 몰랐는데 유튜브 영상 보고 뭔가 <laughs> 배우고 그 팁을 알아니까 확실히 세다. 아, 근데 문제는 좀 득을 볼만한 찬스를 많이 만들었는데 방금처럼 뭔가 그 찬스에서 손해를 봐버렸어. 그건 좀 아쉽긴 하다. 아니, 근데 선공이 없으면 골드가 너무 안 벌려. 이게 내셔 빠르게 뽑는 게 좀 핵심이어서. 그러니까 버린다고 하면 아마 이 결의를 버릴 것 같은데 나는? 결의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여기서 침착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뭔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아, 이거 핑 없었는데 무조건 닦긴 닦겠다. 아니, 근데 얘가 멘탈이 나갔네? 라인 swap을 그냥 한 건가? 아니면? 멘탈이 나간 건가? 아, 확실히 이때 세다. 확실히 전성기가 왔어. 근데 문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도중에 한 몇 번 꼬이면서 라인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좀 가난하다. 우선 푸시력은 확실히 이때는 넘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르키나 막 이런 거랑 다른 점은 생각보다 초반 라인전이 세다? 좀 그 점이 다른 것 같고, 이때부터 뭔가 푸시를 통해서 좀 게임이 굴러가는 것 같긴 해요 확실하게. 아, 라칸이 따고 나의 타이밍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뭔가 이게 또 새벽에서 멘탈이 나간 <laughs> 이게 망자들이 많아서 뭔가 제대로 된 성능을 못 보네. 여기서부터 뭔가 게임 굴리는 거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는데. 아니다, 뮤트라면 정도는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선 확실히 이 단계부터는 라인 푸시도 빠르고 뭔가 W로 한 방에 라인이 밀리잖아. 그래서 주도권을 가는 건 어렵지 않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혹? 진짜 세긴, 진짜 센 건 더럽게 세다. 아, 근데 연은, 연은 한 개만 섞어볼까, 그냥 아예 차라리? 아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 죽었다. 마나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마나가 없으니까 너무 약해.
제압되었습니다.
확실히 이게 이, 이 타임, 오, 개꿀. 이게 너무 필수네, 이 타이밍이.
소환사
이 타이밍 너무 필수다. 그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초반에 이걸로 스노우볼 굴린 다음에 그냥 스노우볼 바탕으로 계속 굴려야 되네. 근데 만약에 굴러가면 이걸 막기가 힘들어.
제압되었습니다.
한번 굴러가는 순간 뭔가 양핏이 나오면 이때부터 마나 안 부족하잖아.
학살 중
이때부터는 그냥 최단선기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좋다. 아니 이게 신드라가 할 게 없어 메이지로가. 약간 확실히 뭐 메이지가 누구든 이기는 건 요즘 상황에서 없지만, 아니 리안드레 말고 부여 부여인 거예요, 부여. 얘가 몸이 약하니까 몸 들어갔을 때 진입했을 때 약간 버티는 힘이 있어야 돼요. 와, 얘도 부여왕 같네 그냥 버틸라고.
적을 당했습니다.
아우 씨. 아씨. 아, 좀, 좀 개업하긴 했다. 딱히 잡았을 것 같지도 않긴 한데 딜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서 뭔가. 어, 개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 근데 뭔가,
학살 중입니다.
아, 뭔가 아쉽다. 이게 약간 정상적인 게임 구도에서 좀 더 게임을 굴리고 뭔가 좀 그런 상황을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이 솔직히 말하자면 아까 루시안이 얘한테 나와서 게임 포기한 것 때문에 게임이 끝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질 것 같진 않아요. 조합 차이가 너무 심해요. 상대가 조합이 너무 안 좋아요. 게임은 절대 안 지긴 함. 상대가 조합이 딜이 없어. 나중 갔을 때. 그리고 부여왕 나오면 안 죽잖아. 어? 그렇게 와버리면 독댐이 중첩이 된다고? 야, 이거 진짜 세긴 세. 아니, 진짜 센 게 재밌네, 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확실한 게 재미는 그냥 미쳤어. 그냥 <laughs> 너무, 너무 재밌어. 이게 솔직히 말하자면 좀 양악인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여기 마스터 중반이잖아. 마스터 중반에서 양악이긴 한데. 어, 멘트 나왔다. <laughs> 아니, 찾는 거 이렇게 귀엽냐? 이거나 받아 이 사람아. 한 번 더. 톡. 아, 포지션 때리는 포지션이긴 한데. 어, 도망 잘 갔다. 우선 이때부터는 그냥 딱히 뭐 말할 게 없는데? 그냥 이때부터는 솔직히 말해서 뭘 하든 너무 세서 딱히 말할 게 없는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이, 한타 좀 많이 못했다 이거. 되게 잘 때린 것 같은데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부영 넣었고 다음 아이템도 뭔가 고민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환으로 하는 게 맞겠지? 근데 확실히 이게 개수가 높아서 장인은 잠깐 장인 텐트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장인은 템을 여기서 아 신발을 풀감시를 가네 그냥. 솔직히 이분이 뭔가 좀 많이 한 거를 배운 느낌이어서 솔직히 이거 이 사람 플레이 보기 전까지는 너무 안 좋았잖아. 근데 이 사람 플레이 보고 나서 뭔가 깨달은 느낌이어서 그냥 완전 믿고 한번 가볼게요. 근데 아마 점화를 통해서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점화를 통해서 뭔가 계속 솔킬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느낌이 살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아, 궁이랑 맞아, 이랑 궁도 생각해보니까 너무 쿨이 길구나. 그것도 맞네. 이 궁이 다른 챔피언들에 비해 쿨감이 엄청 필요한 편이잖아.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여기서 그 삼 코어로 우추를 가요, 우추. 그러니까 뭔가 깡딜로 좀 녹이는 느낌? 약간 마관 막 이런 거보다는 좀 뭔가 고뎀 있잖아, 고뎀. 고뎀을 통해서 약간 죽이는 느낌도 살짝 있어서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아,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든든해요. 아, 밀려서 이게 안 맞았어. 오, 파이크 굉장히 잘했는데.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심지어 마신에 분까지 터뜨렸어. 야, 우리 팀 모임. 야, 우리 팀 진- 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잘한다. 역시 항상 느끼는 거지만 다이아, 마스터, 금화, 챌린저 지금 티어 구분이 없어. 이야.
만
야, 진짜 잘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속 아이템 하나 가고 싶은데. 팔백오십 기다렸다 가자. 이속도 좀 중요한 것 같아서 뭔가. 근데 전판, 전판은 진짜 완전 그냥 개버스에서는 솔직히 이 판은 내가 팀에 좀 기여한 게 많아. 미드 주도권으로 뭔가 계속 게임 비빈 느낌 많아서 진짜 이 판은 솔직히 말하면 내가 막 좀 버스 탔다 이런 느낌은 아니기도 하고 생각보다 챔피언이 좀 힘을 발견한 것 같아서 좀 기분 좋다.
파괴했습니다.
재밌다 되게. 그러니까 나에게 주는 상? 야, 정글몹 진짜 못 잡는다. 야, 너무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바로 나왔는데 비볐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지금 아니야 이거. 여기서 루시안 같은 거 한번 잘라주고 싶은데. 루시안? 루시안 여기로 안 오나? 아, 뭔가 뭔가 아쉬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퍼져 있어가지고 약간. 어, 맞딜견 진짜 약하네. 근데 확실히 뭔가 좀 뭐라 해야지? 장단점은 좀 확실하다. 이게 라인전이 끝나버리면 진짜 할 게 없을 것 같아. 얘가 라인전을 계속하고 뭔가 그 단계에서 라인 푸시를 바탕으로 좀 게임 만드는 거는, 아, 방금 라칸이 이 두 번 탔어요. 라칸이. 이게 할 게 많은데 약간 좀 이런 이런 좀 사이드에서 약간 완전 게임을 혼자 풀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선 진짜 할 게 없는 것 같아. 우선 장인 템빌드가 여기서 조냐 아니면은 우추하는데 저는 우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맑고 투명한 액체 따위
이젠 좀 한타 능력을 볼게요. 한타 능력. 오, 야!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대박. 이제 이러면 한타가 이게 너무 편하지. 상대가 몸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 트위치가 은신해 있다가 뒷포지션 잡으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데미지 막 한 번에 삼천 넣을 수밖에 없거든. 저는 이거 상대가 그냥 무조건 막으러 올까 생각해서 전 뒷포지션 좀 잡아줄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완전 내가 원하는 포지션 아닌데 이건? 우선 테러만 막아놓죠 여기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씨! 야, 근데 확실히 <laughs> 너무 이게 뭔가 너무 라인전 언틀이다. 이게 한타가도 좀 빡세네. 아니 이거 확실히 근데 라인전 빨리 끝나면 할 거 진짜 없을 것 같아. 느낌이 딱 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딱 방금, 방금 딱 느낌이 왔어. 한타 디테일도 있다고? 한타 디테일은 뭐 딱히 없을 것 같은데 방금 그렇게 나쁜 진입각이 아니었어. 방금 그렇게 나쁜 진입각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우선 좀 더 해보자 그럼. 맞아. 몇 판 더 해보면서 약간 감을 찾아볼게요. 하는 법은 이미 익혔으니까. 아, 이 까비 큐가 안 맞는데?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진 안 맞아 다행이다. 숨어있다가 좀 최대한 딜러 때리는 위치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위험했어. 아, 야! 플래시는 반칙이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봐봐. 아니, 한타가 뭔가 너무, 너무 다 떠먹여줘야 돼, 사람들이. 이게 누가 떠먹여주는 게 아니면 한타각이 진짜 안 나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완전 떠먹여주는 게 아니어서 한타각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
학살 중입니다. 더블
어, 역시 원딜은 탈진이야. 어, 진 완벽했어요. 더블유 맞출 것 같은 느낌이랄까? 역시.
트리플 킬.
롤도 흐름이거든, 흐름.
마무리.
그러니까 뭔가 메이지만한 화력을 뽑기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이게 정상적인 한타 구도가 나와도 뭔가 한타를 좀 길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일 대일 구도에서는 피할 스킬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거 하나만 피하면 되고 그 데미지를 이게 왕관이 더 흡수를 해주는데, 한타 구도로 가버리니까 좀 뭔가 피할 스킬도 많을 뿐더러 뭔가 좀 할만한 플레이가 좀 너무 약간 많아진 느낌?
트위치가 도주기가 있는 게 아니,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약점이 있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사이드, 사이드가 진짜 강한데 뭔가 라인전이 끝나버리고 좀 오 대오 구도 나오면 그때부터 빡세지는 그런 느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숨어서 최대한 루시안 때려줄게요. 루시안. 루시안도 올 거기 때문에 곧 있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대한 포지션은 숨어서 뭔가 상대 때린다는 느낌으로 할게요. 숨, 숨기 리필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야, 근데 너무 아마 이게 뭔가 한타는 확실히 안 좋아. 이거 라인전, 라인전이랑 좀 로밍 좀 그런 느낌이지. 봐봐. 이게 방금 다섯 대를 때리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 W를 쓰든 뭘 쓰든 내가 보기엔 방금은 때릴 각이 안 나올 거야. 이게 진짜 이건 각이 안 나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진 잘, 잘 맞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부영이 쿨이야, 아직. 백 퍼센트 호시탐탐 나보고 있을 텐데, 이거. 한입?
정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확실히 한타는 아님. 이 확실한 거는 한타는 절대 아니야. 룬을 칼날비로 바꾸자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선공으로 초반에 버는 돈이랑 그 템 나온 속도 때문에 솔직히 강한 거여서 이게, 이게 진짜 초반에 이게 방출이나 마법이 안 나오면 너무 약해요. 방출 뽑으려고 좀 가는 느낌이 좀 많이 커서 이제 다음 템은 딱히 마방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좀 얘가 에이피 가스가 되게 높은 걸로 아는데 여기까지 한번 가보자. 데캡, 데캡을 가고 싶긴 한데 요게도 초시계로 가자 그럼 차라리. 그러니까 뭔가 루난, 그러니까 데캡 간 다음에 루난 가는 것도 난 괜찮은 것 같아. 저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저도 그 말 좀 공감하는 게 이게 평타 한 방 한 방으로 때릴 수 있는 상대가 너무 적어. 근데 뭔가 이게 참 갑자기 뜬금없이 이걸 가는 것도 참 뭔가 애매모호하달까?
내 벼룩이랑 인사는 했나?
어차피 타워 남은 게 똑같아서 어디로 가면 똑같거든요 이건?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쉣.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뭔가 이게 좀, <laughs> 좀, 좀 뭔가. 그러니까 이게 라인전이 너무 빨리 끝났어. 얘가 활약하려면 좀 라인전을 길게 왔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자면 좀 후반에 좀 버스 느낌 좀 많이 강하네요. 나중 갔을 때는 좀 버스의 느낌이 많이 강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루시안 최선이었다. 잘하면 막을 수 있겠는데 루시안 방금 너무 잘해서? 탱 루시안이 잘 나와서 은근 잘하면 막을만 할지도? 아, 파이크도 가인이 빠졌네, 실수로.
적을 처
아, 하지만 머리 깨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 지지. 확실히 좀 성장 차이 자체는 많이 벌렸고 솔킬도 많이 따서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확실히 라인전 단계의 강점인 챔피언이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고, 좀 나중 사이드에 갔을 때는 확실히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판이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우선 장인분 한타는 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한타도 한번 포지션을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아무리 봐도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솔직히 최선에 가까웠다 생각을 해서, 봐봐, 딜량은 진짜 세거든.